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태미너는 한정적이고 렙이 올라갈수록 경험치 채우기도 쉽지 않고 아, 빨리 렙업하고 싶다 라는 마음에 하루하루 가슴이 고구마 한 박스 먹은 것처럼 답답한 유저분들을 위해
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.
오늘은 트리플에스 렙업 빨리 하는 비법을 모아 모아 모아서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자, 일단 초반에는 렙이 잘 오릅니다. 진짜 무럭무럭 자라요. 하지만 어느 순간 렙업에 필요한 경험치는 엄청나게 늘어나는데 경험치 팍팍 주던 퀘스트가 끊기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아, 이제 어떻게 업하지? 라는 멘붕에 빠지게 되죠. 이런 상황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경험치 20%를 더 주는 성장의 계약을 사용하는 것인데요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 성장의 계약이라는 게 항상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기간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도대체 언제부터 쓰는 게 제일 효율이 좋은 거냐, 바로 이 부분이란 말이죠. 자, 과연 언제 쓰는 게 좋을까요?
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일 처음 시작하는 것부터 성장의 계약을 쓰시는 게 여러모로 가장 유리하긴 합니다. 왜냐하면 초반부터 얻을 수 있는 그 경험치의 총량 자체가 계속 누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빨리 뒤에 있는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되고, 그렇게 되면 더 빨리 진입한 데서 더 빨리 경험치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.
근데 이게
복리의 마법 같은 거죠.
그러니까 답은 처음부터 성장의 계약을 써서 경험치가 눈덩이 굴리듯이 늘어나는 복리의 마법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처음부터 성장의 계약을 안 쓰면 보통 퀘스트가 레벨 32에서 33쯤에 끊기는데요. 이것을 사용하면 이 구간에 끊기지 않고 레벨 37에서 38까지 퀘스트가 끊이지 않고 렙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20대 중후반에 장비의 계약과 기술의 계약도 같이 쓰면 더 좋은데요. 이 장비의 계약 같은 경우에는 자신보다 5렙 이상의 장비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전투력 높은 장비를 쓸 수도 있고 몹은 쭉쭉 녹아서 광렙을 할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? 그리고 이 기술의 계약은 스킬 포인트 10개를 주는데 20대 후반에 가면 어느 정도 스킬도 열리고 이 패시브라도 찍어 놓으면 전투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계약서를 같이 쓰신다면 광렙하는데 엄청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까지 들으신 분 중에 나 이미 중반인데 각성도 다 했는데 하시는 분들 늦은 거 아닙니다. 늦었다고 생각할 때 가장 빠른 법이죠. 지금이라도 성장의 계약을 이용해서 추가 경험치 20%를 챙기는 게 좋습니다. 저처럼 39렙에 퀘스트가 끊어지신 분들은 던전 노가다를 하고 계실 텐데요. 그래서 레벨 38이나 39쯤 찾아오는 이 지옥 구간을 빨리 탈출하기 위해서는 가장 많은 경험치를 받을 수 있는 던전을 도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데요. 그 던전이 바로 구상마입니다. 구보스 마스터의 경우 보스를 잡기는 어렵고 시간이 좀 더 걸리지만 10-3 마스터보다 경험치가 2배 정도 됩니다.
거기다 혼자 하는 것보다 파티로 진행하면 파티 보너스도 있으니까 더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겠죠. 하지만 몹이 열나 많아서 와, 이거 클리어하기가 정말 힘이 듭니다. 그래서 구상마 보스를 클리어하려면 장비를 좀 빵빵하게 채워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다들 성장의 동굴 2회 클리어는 렙업의 필수라는 거 아실 텐데요. 보시다시피 영혼석 500개를 사용하면 1일 한 번의 기를 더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성장의 동굴 2회면 그 경험치가 이 39렙 기준으로 해서 67,000 정도의 경험치가 있거든요. 거기다가 추가 경험치로 10만 7천이 넘는 경험치를 받게 되니까 무려 17만이 넘는 그런 경험치를 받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일반 던전 마스터를 클리어하는 것보다 몇 배가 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영혼석을 써서 한 번 더 클리어를 한다면 진짜 그게 꿀이죠, 꿀. 그러면 이 영혼석은 어디서 구할까요?
기본적으로 영혼석 같은 경우는 그 미션, 그러니까 주간이나 일일 미션을 수행하는 과정 중에서 얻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업적을 달성하는 과정 중에서도 영혼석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
이 영혼석은 미션을 얻을 수 있는데 일일 미션은 황금의 신전, 요일 던전, 성장의 동굴, 그리고 레전드 난이도가 40렙에 열리는데 이 레전드 난이도 2회 클리어하기를 하면 각각 50개씩 해서 총 200개를 얻을 수 있고요. 주간 미션은 황금의 신전 5회, 요일 던전 5회, 성장의 동굴 5회, 카오스 던전 클리어하기, 그리고 레전드 난이도 16회 클리어하기를 해서 각각 100개씩 총 500개의 영혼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계정 통합으로 관리되기 때문에 부캐 두 개를 잘 돌리면 거의 하루에 한 번은 이 성장의 동굴을 추가로 클리어할 수 있다는 거죠. 다른 도전 모드들도 이 영혼석을 소비하면 한 번씩 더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영혼석은 많을수록 도움이 될 겁니다. 매일매일 꼭 챙겨서 한 번 더 돌면 렙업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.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서 의뢰소라는 게 생겼죠. 그럼 이 의뢰소를 한번 볼까요? 일단 화면에는 의뢰가 4개씩 뜨고요. 그 난이도는 총 5개 정도로 나눠져 있는데요. 이 의뢰 목록은 골드를 써서 한 번에 다 갱신을 할 수 있고 하루에 클리어할 수 있는 의뢰 수는 총 10개입니다. 이 의뢰의 난이도가 높을수록 받을 수 있는 경험치는 늘어나고요. 나는 이 의뢰를 수행하기가 귀찮다. 그러면 gem 30개를 써서 즉시 완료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난이도가 높은 마스터급 같은 의뢰는 클리어를 하지 못하겠거나 아니면 까다롭거나 이럴 때는 30개의 gem을 사용해서 즉시 완료하는 게 더 효율적일 거예요. 그래서 이 의뢰들은 던전을 들어가기 전에 퀘스트랑 같이 받아서 같이 병행을 하는 게 좋고요. 이왕이면 하나를 의뢰를 받기보다는 갱신을 해서 4개의 의뢰를 다 받아서 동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. 거기다가 이 의뢰를 시간 안에 클리어하지 못해도 경험치의 50%는 주거든요. 그래서 귀찮거나 아니면 이런 재미없어서 즉시 완료도 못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의뢰만 받아놓고 다른 퀘스트 하셔도 돼요. 한마디로 누워서 떡먹기 아니겠어요?